여러분, 제가 왔습니다. 이번 영상은 신상 언박싱이 돌아왔다. 지금 가을 신상 쏟아져 나오는 시즌이에요. 제가 요번에 가지고 온 브랜드는 아르켓입니다. 아르켓 신상 여러분 보셨나요? 이번에 이뻐요. 이번에 이뻐. 그래서 제가 딱 보고 이쁘다 해야겠다 해서 그때 샀어야 됐는데 이번에 제가 영상 하려고 들어가서 가니까 이미 예쁜 게 품절이 너무 많이 됐더라고요. 근데 제가 지켜본 결과 아르켓이 품절이 잘 되고 잘 안 들어와요. 재입고가 좀 잘 안 되는 브랜드라 지금도 조금 마음이 콩닥콩닥 하긴 한데 얼른 제가 가지고 온 거 언박싱 풀어보면서 같이 입어보고 어떤 걸 품어야 될지 어떤 게 비추천인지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 우선 상의들을 뜯어볼게요. 제가 딱 처음에 보자마자 이쁘다고 생각했던 게 이 티셔츠예요. 질 너무 좋다. 약간 두께감이 있는 소재라 이렇게 입으면 흐물흐물하지 않고 이렇게 형태가 좀 똑 떨어지는, 그래서 박시한 건데도 바깥으로 내어 입었을 때 쉐입이 예쁜 그런 티셔츠라 근데 소재 너무 좋다. 소재 예술이에요. 혼용률을 한번 볼게요. 면이랑 폴리우레탄 합성이거든요. 그래서 코튼의 그 느낌에다가 폴리 특유의 약간의 반질반질 광나는 듯한 그런 게 섞여 있어요. 그 다음은 랩 블라우스거든요. 코튼 소재의 바스락바스락한 베이지 컬러의 랩 블라우스인데 허리를 매는 그 끈이 굉장히 넓어요. 굉장히 넓어서 이거는 약간 호불호가 있을 수 있는 디자인인데, 다음은 아르켓 메인에도 이게 걸려 있어요. 상하의, 그러니까 블라우스랑 스커트 세트로 나온 제품인데 전 상의만 샀거든요. <gasps> 예쁘다. 이거 예뻐요. 예쁜데 지금 드는 생각이 어디 거 카피인가 싶기도 한데 뭐라 그래야 되죠? 아주 얇은 니트 블라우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니트예요. 근데 지금 시어하게 비치는 거 보이시죠? 되게 얇아서 가을용으로 입기 되게 좋을 것 같긴 한데 여기 허리 부분 조여지고 똑같이 소매 부분에도 이런 식으로 디자인이 빠져 있어요. 이게 디자인이 되게 예뻤어요. 아주 예쁜 아이보리 컬러인데 약간 갈수록 좀 이렇게 좀 모아지는 그런 디테일에 소매 끝에 여기 이렇게 트임이 있는 되게 무난하고 데일리한 것 같으면서도 이 부분이 약간 구조적으로 디자인이 좀 보이는 그런 옷이라 굉장히 스타일리시하더라고요. 그리고 두껍지 않아요. 그렇게 많이 두껍지 않아서. 그 다음은 신발 샀는데 이거 지금 아르켓 메인에, 아이고, 아르켓 메인에 지금 요 신발 걸려 있어요.
지금 올 가을에도 계속해서 리본 flat shoes 계속 유행할 예정이고 브랜드마다 다 나왔고, 그래서 제가 아르켓에서 산 것도 세틴 소재 리본 기본 플랫인데 컬러가 화면보다 훨씬 연해요. 화면에서는 약간 어느 정도 핑크로 느껴졌는데 실물은 완전 발레리나 연핑크예요. 근데 세틴 소재 플랫을 잘 사야 되는 게 이거는 지금 보니까 가죽이 안으로 다 돼 있고 그 다음에 그 겉이 세틴 소재로 마감이 이렇게 돼 있는 거거든요. 근데 약간 저렴한 거 사거나 그러면 그냥 세틴 소재만 돼 있어요. 무슨 세틴 소재 양말을 신은 것처럼 막 벗겨지고 흐물흐물해지고 그러거든요. 근데 요거는 20만 원대인데 확실히 신발이 퀄리티가 좋고, 그 다음은 하의로 넘어가서 데님 하나, 스커트 두 개 샀는데 계속해서 실키한 세틴 스커트를 아르켓은 좋아합니다. 이번에도 제가 브라운이랑 블랙을 두 개 골라봤는데 블랙은 아주 얇게 부드러운 스타일이 아니라 좀 두께가 있고 생각보다 이렇게 흐늘흐늘할 것 같지 않은 약간 형태가 잡힐 것 같은 소재예요. 마음에 드네요. 그리고 하단에 트임이 있는데 깊지 않고 살짝 트임이 있어서 되게 데일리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브라운 컬러는 이거는 확실히 기장이 maxi하고 엄청 길어요. 그죠? 그리고 컬러가 브라운인데 화이트가 엄청 많이 섞인 베이지 브라운 같은 컬러라 옷 입기가 아주 무난할 것 같은 컬러는 아니지만 가을 무드에 확실히 어울리는 컬러는 맞고, 데님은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플레어 라인 데님인데 가을에 또 이게 너무 예뻐요. 컬러랑 워싱 너무 예뻐요. 정말 기본 블루 데님이거든요. 신축성이 아주 살짝 있는 데님이고 앞에 이렇게 포켓 디테일이 있어서 좀 크롭한 걸 입어도 예쁜 약간 프렌치 감성의. 그 다음은 데님 자켓인데 올가을 브랜드별로 데님 정말 많이 나왔어요. 데님 스커트, 데님 자켓, 뭐 청청 위아래 데님 룩도 정말 정말 많이 나오고 있어서 올가을에는 데님 자켓 구매하기 딱 좋은 그런 시즌이 아닐까 해요. 이거 완전 찐 데님이어서 무게가 있고 살짝 크롭해요. 살짝 크롭한데 사이즈 자체는 loose fit인. OMG OMG 둘 다 미쳤다. 너무 예쁘다. 핏이 너무 예쁘네요. 너무 예쁘고 제가 지금 스몰인데 생각했던 것보다 핏이 조금 커요. 근데 디자인 자체가 약간 굴곡이 있게 나온 디자인이라서 약간 큰데도 큰 게 티가 나진 않아요. 그냥 그대로 예뻐서 이 니트 가디건은 너무너무 추천이고, 다만 이게 블랙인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주 진한 정블랙이 아니라 약간 빛바랜 듯한 약간 뿌연 블랙이에요. 그래서 아예 새까만 색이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지금 입은 것처럼 데님에 너무 예뻐. <laughs> 이거 니트 top은 완전 강추고, 그 다음에 이 하이 웨이스트 데님도 완전 강추. 핏 너무 예쁘네요. 핏 너무 예쁘고, 제가 164인데 전혀 기장 수선 필요 없는 갓벽한 기장. 제가 지금 밑에 이 힐이 한 5cm 정도 되는 힐이거든요. 그래서 기장 너무 좋고 여기 주머니 디테일도 너무 좋고, 이게 약간 스판기 있는 데님이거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스판기 있는 데님 안 좋아해요. 근데 요거 아주 살짝 들어있고 거의 빳빳한 데님에 아주 약간, 정말 약간 스판기 있어서 착용감도 완전 very good. 사이즈는 저 36 했거든요. 제가 좀 뱃살이 있는 편이라. 그래서 확실히 여유는 있어요. 여유는 있는데 저는 아주 꽉 맞느니 차라리 좀 여유 있는 게 좋아서 26에 36 전 사이즈 딱 좋고, 힐 안 신으면 이 정도거든요. 기장 너무 딱이죠. 수선 1도 필요 없는 플랫에 신었을 때도 데님 완전 강추. 짜라, 니트에 블랙 새틴 스커트 받쳤는데 이것도 둘 다 너무 예뻐요. 일단은 스커트는 라인이 정말 데일리 그 자체 너무 예쁘고, 기장이 제가 이게 5cm 힐인데 힐 신으면 딱 복숭아뼈 위에 한 10cm 올라오는 그 정도 기장이고, 만약에 힐을 안 신으면 좀 올리면 이 정도 기장까지 입을 수 있는, 이게 스판기 있고 고무줄이 들어있거든요. 허리에. 보여드릴게요. 여기 지금 밴딩 보이시죠? 이게 들어있어서 신축성이 있어요. 그래서 올려 입어도 내려 입어도 무리 없이 왔다 갔다 되고, 여기 양옆으로 트임이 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근데 저 이렇게 양옆으로 트임 있는 거 안 좋아하거든요. <laughs> 그거 성인식 치마 같아서. <laughs> 그래서 안 좋아하는데 이거 괜찮네요. 이게 감이 충분해서 그런지 트임이 있는 게 항상 트여있는 느낌이 아니라 약간 닫혀있는 느낌이 더 강해요. 그래서 트임도 너무 좋고, 이거 너무 스커트 잘 나오네. 스커트 추천이고, 니트도 너무 예뻐요. 이게 살짝 이렇게 모아지는 느낌이거든요. 가면 갈수록 좀 모아지면서 잡히고, 소매는 이렇게 일자통이에요. 그래서 여기 트임 있고 이렇게 모아지듯이 살짝 몸통 부분은 일자가 아니라 이렇게 떨어지거든요. 가오리 라인으로. 그래서 좀 feminine한 느낌이 있는, 그러면서도 캐주얼함도 살아있는 그런 니트고, 여기 어깨 여기 봉제선 같은 게 바깥으로 보이는 디자인이에요. 여기 넥라인도 여기 너무 이쁘죠? 소매 끝에랑. 헉, 니트 너무 이뻐. 이렇게 특히 스커트랑 입었을 때 약간 feminine한 라인을 좀 살려줄 수 있는 그런 니트라서 니트도 추천입니다. 짜라 블라우스 입었는데 저는 화이트 데님에 그냥 tone on tone으로 입어봤거든요. 근데 이거는 <laughs> 왜 이렇게 내가 입으니까 태권도 도복 같냐. <laughs> 태권도 도복의 느낌을 지울 수가 없다. 왜 내 몸에는 뭔가 좀 아니네요. <laughs> 뭔가 제가 생각했던 그 느낌이 아니고, 그러니까 옷은 소재도 좋아. 바스락바스락한데 컬러도 옅은 약간 노란기 있는 베이지기 있는 그런 컬러라 다 괜찮은데 뭔가 몸에 입었을 때 약간 느낌이 좀 안 나요. 느낌이 좀 뭔가 안 나. 근데 생각보다 여기 가슴 파임도 심하지 않고 여기 뭐 버튼 디테일에 여기 주름 잡힌 거 보이죠? 이런 거나 옷의 전체적인 라인이나 느낌은 정말 잘 나왔어요. 여기도 이렇게 은근하게 트임 생기거든요? 양옆에? 그래서 이런 건 다 좋은데 그냥 이 블라우스가 제 몸엔 좀 안 어울리는 것 같긴 해요. <laughs> 약간 뭔가 허리가 좀 더 잘록하신 그런 체형들이 입으면 예쁘지 않을까. 바지가 화이트라서 그런지 더 태권도 도복 같네요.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비추. 랩 블라우스 이거보다 예쁜 거 다른 브랜드에서 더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화가 난다. 이 룩 어떡할 거야. 저 데님에다가 데님 자켓에 그 쿨 핑크 헤비웨이스트 티셔츠 이렇게 입었는데, 아니 이거 데님 자켓 너무 예뻐요. 기장 진짜 딱이야. 기장이 너무 크롭하면 사실 또 데님 자켓 특유의 그 느낌이 안 나잖아요. 근데 기장이 너무 뭐랄까 유행 없을 것 같은 크롭 기장? 그런 기장이에요. 기장도 팔통도 넓어서 너무 이런 거 느낌 너무 좋고, 너무 예뻐. <laughs> 화가 나. 근데 진짜 이거 데님도 예쁜데 이 자켓이 저는 솔직히 기대가 그렇게 크진 않았거든요. 근데 자켓 이거 너무 예뻐요. 진짜 여러 군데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우선은 이번 시즌에 데님에 데님을 걸치는 룩들이 정말 많이 나와요. 이렇게 데님, 뭐 데님 스커트, 뭐 기타 등등. 그래서 올해 이거 있으면 가을 겨울 정말 뽕 뺄 수 있는 아이템인 건 맞아요. 가격대가 얼마였더라?
20 얼마였던 것 같은데 아우, 저는 그 값을 할 걸로 보입니다. 제가 아우터에 카라 있는 옷을 되게 꼼꼼하게 보는 편이에요. 저는 이게 얼굴에 되게 좌우하는 게 큰 스타일이라서. 근데 카라가 빳빳하게 이렇게 올라와 있는 옷들이 있어요. 가끔. 뭔지 알죠? 근데 그런 건 저는 안 좋아하거든요. 목 짧아 보여서. 근데 이거 카라 딱 누워있어요. 이거는 이 카라 디테일까지 완전 합격. 이 안에 티셔츠만 흰색, 검은색, 회색, 레몬색, 뭐 스트라이프 그냥 티셔츠만 바꿔 입으면 완전 이거는 가을 교복이고 어떡해, 너무 이뻐. <laughs> 저 이런 느낌 진짜 너무 오랜만이에요. 플랫은 신었는데 제가 정 사이즈 했거든요. 240, 37? 근데 제가 발볼이 넓은 편이 아닌데 좀 딱 맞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반 사이즈 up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고 지금 발가락 라인 다 드러나는 거 보이시죠? 근데 이런 세틴 소재 플랫들이 어쩔 수 없이 좀 유난히 이렇게 발가락 라인이 보이기는 해요. 그래서라도 반 사이즈 up하는 게 좋지 않을까. 그렇게 특별한 디자인은 아니잖아요. 그죠? 리본이 달려있는 세틴 기본 플랫인데 20만 원대거든요. 글쎄, 그 가치가 있을까? 아, 저는 그런 것 같진 않아요. 근데 컬러가 진짜 발레리나 toe shoes처럼 되게 옅은 연한 핑크가 되게 잘 나왔어요. 그래서 그거랑 세틴 소재의 만남이라 그 두 개로만 가치를 따진다면 난 그런 무드가 좋다면 충분히 살 가치가 있는 제품이고, 이거 너무너무 질도 좋고 뜯어보면서도 딱 만졌을 때 느낌이 딱 왔거든요. 이거구나? 입으니까 지금 핏 보시죠? 흐물흐물한 거 하나도 없고 똑! 일자로 똑! 어깨 라인, 목 라인 뭐 이런 데 똑똑똑 너무 군더더기 없이 딱 떨어져요. 특히 저는 넥라인이 진짜 마음에 드는데 아주 이렇게 팍 목 안에 팍 이러지도 않고 아주 넓지도 않고 딱 정말 적당해요. 적당히 목선이 좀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게 정말 너무너무 마음에 들고 여기도 되게 쫀쫀해요. 그리고 되게 소재가 부드러워요. 까끌까끌하거나 그러지 않고 좀 맨들한 그런 마무리감이 어떻게 보면 살짝 스포티한 느낌이 들 정도로 좀 맨들한 소재라서 이거는 너무 합격, 이거는 너무 추천인데 다만 이 컬러가 쿨한 느낌이 있는 약간 라벤더 핑크 같은 컬러예요. 그래서 저는 이 컬러를 품지는 않을 건데 다른 컬러로 주문할 거예요. 화이트랑 입으면 데일리해요. 근데 이 컬러 자체가 저한테는 그렇게 쉬운 브라운은 아니에요. 제가 열면서도 뜯으면서도 느꼈는데 약간 코코아 브라운, 밀키 브라운 그런 거라 아주 여기저기 다 붙이기는 컬러가 조금 힘든데 이 특유의 고급짐이 있죠? 이렇게 세틴 소재랑 만나서 고민입니다. 사실 디자인은 여기저기서 많이 보이는 maxi한 세틴 롱 스커트예요. 아주 특별하진 않고 그래서 소재나 컬러나 이제 이런 걸 봐야 되는데 소재는 좋아요. 아주 얇지 않고 막 엉덩이나 힙라인 나오지 않고 다 좋은데 컬러가 컬러가 앞만 봐도 아주 무난하게 여러 번 입을 브라운은 아니다. <laughs> 그게 제 최종 의견이거든요. 그래서 스커트는 비추. 여러분, 이번 영상은 여기서 끝입니다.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또 하고 싶은 얘기 있거나 보고 싶은 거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 남겨주시거나 제 인스타그램 여기 띄워드릴게요. 인스타그램 놀러 오시고 전 쭈그리고 앉아있고 <laughs> 전 다음 영상 들고 빨리빨리 돌아올게요. 안녕! 바이!